오늘 수학 시간에는 여러분이 좋아했던 다섯 고개 게임을 할 거예요. 선생님이 다섯 고개 문제를 내는 동안 자신이 생각하는 답을 종이에 적어주면 됩니다.
네, 선생님.
첫 번째 고개, 이 도형의 겨냥도는 보이는 면은 3개이고 보이지 않는 면이 3개입니다. 두 번째 고개, 이 도형의 겨냥도는 면, 모서리, 꼭지점이 가장 많이 보일 때는 면 3개, 모서리 9개, 꼭지점이 7개입니다. 세 번째 고개, 이 도형의 겨냥도는 보이는 모서리는 9개, 보이지 않는 모서리는 3개입니다. 네 번째 고개, 이 도형의 겨냥도는 보이는 꼭지점은 7개, 보이지 않는 꼭지점은 1개입니다. 다섯 번째 고개, 이 도형의 면은 모두 직사각형입니다. 자, 3초 더 생각할 시간을 줄게요. 3, 2, 1. 모두 적었나요?
네, 선생님.
자, 그럼 다 같이 정답을 말해볼까요? 자, 정답은?
직육면체요.
여러분도 잘 맞추어 보았나요? 그럼 이제 직육면체의 전개도를 그리는 방법을 함께 알아볼까요?